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화려함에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16장 12절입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큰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일곱 인의 심판, 일곱 나팔의 심판, 그리고 일곱 대접의 심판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곱 대접의 심판은 마지막에 해당하는 심판입니다. 일부만, 부분적으로만 이루어지는 심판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해 이루어지는 마지막 심판이 되어지죠. 어제까지 우리는 다섯 번째 대접 재앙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대접이 큰 강 유브라데에 쏟아졌습니다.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강물이 마르게 되고 동방에서 오는 왕들, 즉 악한 세력들이 활동하는 길이 열려지게 됩니다. 또 내가 보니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개구리는 부정한 그러한 짐승입니다. 새 더러운 영, 용, 짐승, 거짓의 입에서 나오는 이 귀신의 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더러운 영은 사람들을 거짓과 속임으로 미혹하고 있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들을 미혹해서 어디로 이끄냐면요, 바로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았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아마겟돈이 어디인가? 이 장소가 어디인가? 또한 이 마지막 전쟁이 일어나는 이 때는 언제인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 또 우리의 대부분은 관심을 갖습니다.
그런데 이 때, 이 장소보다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는 이 때를 준비하면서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거기에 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15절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바로 이 15절에 나타나는 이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실 이 마지막 심판을 기억하면서 가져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때 마지막 심판은요, 언제 일어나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마치 도둑이 들어오는 것처럼 갑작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예측하지 못한 때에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고 그들의 삶의 모습을 죄에 빠져 수치스러운 삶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거룩함으로 옷 입고 살아가야 합니다. 시험이 갑작스럽게 치러진다 하여도 날마다 성실하게 공부하면서 시험을 준비한 학생들은요, 언제 시험을 보든 그 시험이 어떠한 수준의 문제가 나오든 그렇게 크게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시험이 치러질 때에 당황하고 놀라는 사람들은 시험을 준비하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죠. 바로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은 갑작스럽게 치러지기 때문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성실하고 거룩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거룩한 삶을 지켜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때와 장소가 언제이고 어딘가에 관심이 있습니까? 그것보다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에 우리의 마음이 더 집중되어지길 원합니다. 17절 보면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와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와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접이 공중에 쏟아졌습니다. 여러분, 공중에 권세 잡은 자, 바로 사단이죠. 공중에 대접을 쏟았다는 것은 짐승의 보좌에, 사단의 보좌에 이 대접이 쏟아 부어졌습니다. 그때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음성입니다. 되었다. 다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뜻이 온전히 성취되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때에 어마어마한 지진이 일어나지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엄청난 지진이 일어납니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이 무너집니다. 큰 성 바벨론 하나님 앞에서 기억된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받게 됩니다. 이 바벨론, 하나님을 대적한 세력입니다. 세상을 미혹하고 현혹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 세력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박해했던 세력입니다. 이들이 행했던 모든 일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쏟아내십니다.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온 세상에 이루어지는 심판이, 두렵고 무서운 심판이 행하여진 겁니다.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에게 내려졌다. 여러분, 한 달란트 30kg나 되는 무거운 우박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냥 우박을 맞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재앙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반응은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했다. 그 재앙이 심히 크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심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이 심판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하나님을 비방했다라고 이야기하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우리의 삶에 많은 재앙과 고난을 주시는데 우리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고 더 멀리 떠나갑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그들을 돌이키게 하는 것이었는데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가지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기다림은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심판이 계속적으로 주어지면서 사람들이 돌이키도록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마지막 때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있는, 더 이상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이때가 이르게 됩니다. 사람들의 강팍함을 보십시오. 어떠한 고난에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 그들의 고집과 완고함을 보십시오. 혹시 이러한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고난의 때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 관심은 어디에 있었는가? 마지막 때가 언제인가? 마지막 심판이 이루어질 곳은 어딘가에 있진 않았는가? 그것보다 오늘 선물로 주신 이 하루 동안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갈 것인가에 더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 고난과 재앙이 임할 때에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유익이 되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느냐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원망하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돌아가 다시금 믿음을 일으키고 신앙을 일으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